안녕.
안녕. 예고해드렸던 대로 우리 둘 다 각각 따로 도쿄로 휴가를 갔다 왔어요. 가서 뭐 샀는지 얘기해보려고요.
너가 먼저 할까?
그래. 저는 사실 도쿄에 뭐 쇼핑을 하러 간 건 아니고 운동을 하러 갔다 왔기 때문에 관광지나 이런 데를 엄청 많이 돌아다니진 않았는데, 근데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한국인들이 일본 가면은 국룰로 사오는 것들 있잖아.
음, 음,
그런 걸 처음으로 해봤어.
음.
그러니까 나는 일본에서 살았고 놀러 가도 관광객처럼 하지 않으니까 그런 거를 안 찾아봤었는데, 이번에는 여기 가서 이걸 사야 싸다더라 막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쇼핑을 해봤거든.
오, 맞아, 맞아. 음, 어,
신주쿠에서 쇼핑을 좀 했는데 그 이세탄 백화점 있잖아.
음,
꼼데가르송하고 비비안 웨스트우드 레드가 입점이 되어 있어.
음,
이제 거기를 오픈런을 하더라고.
맞아.
근데 진짜 줄을 많이 서 있는 거야.
음,
이세탄 신주쿠점이 열 시에 오픈이에요.
음, 음,
근데 신주쿠에 다카시마야라는 백화점이 또 있거든? 근데 여기는 열 시 반에 열어.
음,
여기서 오픈런을 하고 마음에 드는 게 없으면 바로 여기 오픈런을 또 하면은 좋아.
음,
그래서 산 게 제가 이번에는 꼭 꼼데가르송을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가디건이 제일 이제 인기가 많고 구하기가 어려운 거라고 하더라고요.
오, 그치.
이런 베이지색 가디건 사봤고, 사실은 전 화이트 와펜이 사고 싶었는데 이 조합은 없어가지고 블랙 와펜으로 샀고요.
음, 음,
근데 정말 싸더라고요.
맞아.
삼만 엔대잖아. 삼만 천 엔대?
어, 음,
여기서 이제 tax free 하면은 이게 이만 엔대 후반이 되고, 거기서 백화점 카드 만들면은 오 퍼센트 또 할인되거든요.
음, 음,
근데 거기 엔화가 또 낮잖아.
맞아.
그러니까 이십만 원 초중반대는 살 수 있는 것 같아. 엔화가 싸니까 진짜 많이 저렴해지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저도 좀 탐이 나가지고 사봤어요. 비비안 웨스트우드 레드를 많이 가잖아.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이거 샀어.
이게 뭐야?
스타킹.
아, 귀엽다.
이거 막, 근데 이거 있으면 너무 잘 신을 것 같지 않아?
어, 뭐가?
발목에 로고가 있는 거예요.
아, 응,
잘 신겠죠 뭐. 이거 당연히 잘 신을 것 같고. 그런 매장들의 양말 같은 것도 같이 팔거든요. 폴로 양말.
응, 귀엽다.
너무 귀엽잖아? 내 걸로 하나 샀고, 이거 남편 걸로 흰색도 하나 샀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가서 운동할 때 입으려고 노스페이스 티셔츠를 하나 샀는데 그것도 tax free여가지고 tax refund 받아서 좀 싸게 샀거든요.
응,
그리고 소개 못한 면세템이 몇 개 있는데 인천공항에 위글위글 매장이 있어.
오, 맞아.
알아? 너무 귀여워가지고 몇 개 사봤거든요. 일단 이 reusable bag? 요거 하나 샀고요.
오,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않아? 도쿄 가서 가방처럼 들고 다녔거든?
음,
이것도 샀어. 짠!
음.
너무 귀엽지? 근데 맞아.
이거 욕실 슬리퍼야? 아,
너무 사고 싶은 게 많은 거야. 계산기 쓰지도 않는데 막 너무 사고 싶은 거야.
맞아. 귀엽지.
너무 귀엽지 않아?
어,
또 사고, 일본 면세점에서 오기 전에 나 부케 받아준 친구가 그 부케를 말려가지고 어, 뭐 액자 말고 막 그 액세서리 트레이 같은 거를 만들어줬어.
아, 만들어줬구나. 액자. 아, 우와.
근데 그런 걸 원래 해주는 거야?
어, 나는 액자에 받았었어.
어, 아니 진짜 너무 센스 있는 선물이더라고.
어.
그래서 이걸 샀는데 고체 향수야. 근데 이게 진짜 예쁘더라고.
오.
살짝 뜯어보면은 이거 봐.
아!
너무 예쁘지?
완전 디올이네?
일단 케이스가 너무 예뻐서 샀는데 향이 진짜 좋아요.
오.
난 처음에 이제 립글로즈인 줄 알았어.
우와.
냄새 좋지, 홍아.
오, 너무, 오, 너무 좋다.
너무 좋지? 약간 비누향 같은, 어, 되게,
어, 비누향 같아. 그리고 약간 은은해요. 엄청 세지 않고 완전 은은해.
응, 너무 좋아요.
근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립스틱 같이 나왔네, 진짜.
어. 그래서 저는 처음에 와 이거 케이스 너무 예쁜 립스틱이다 이러고 가서 구경했는데 립스틱이 아니라는 거야.
어. 우와. 내가 본 고체 향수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
그래서 이거 하나 샀어. 아, 나도 갖고 싶다 이러니까 남편이 하나 더 사 그냥 이랬는데 하나 더 안 사온 게 너무 후회가 돼요.
그러니까 립스틱 형태. 음. 저는 이번에 임신을 하고 갔으니까 옛날만큼 그렇게 빡세게 돌아다니지를 못하겠는 거야.
음. 근데 그래도 엄청 돌아다녔더만. 하루에 이만 번씩 걸었대요.
그, 내 쇼핑을 많이는 못했어요. 근데 내가 일본 가면 나도 항상 가는 데가 단톤을 꼭 가야 되거든?
음. 어.
근데 저는 단톤 옷, 옷 스타일도 좋아해서.
음.
근데 단톤이요, 일본이 진짜 진짜 훨씬 저렴해요. 뭐 이런 티셔츠 같은 거 다 오만 원, 육만 원대?
색깔 예뻐.
지금 근데 엔화가 싸니까 더, 더 진짜 저렴하게 느껴져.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는 원피스를 더 편하게 잘 입기 때문에 셔츠 원피스를 하나 샀어요.
음.
이것도 한국에서는 세일하면은 뭐 이십구만 얼마거든?
음.
근데 내가 이번에 이거 하나랑 티셔츠 하나에 남편 바지 하나 사, 그렇게 샀는데 오십만 원도 안 되게 나왔어.
음. 오.
다들 가시는데 이유가 있어. 단톤 스타일 안 좋아하시더라도 그냥 티셔츠 같은 건 진짜 질도 좋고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아가용품들이 <laughs> 짠!
음.
슈타이프라고 알아?
몰라.
들어봤어? 독일에서는 테디베어로 엄청 유명한 브랜드야.
음.
되게 오래된. 약간 테디베어의 원조 브랜드?
음.
근데 엄청 비싼 브랜드예요, 사실은. 그래서 한국에는 공식 매장이 없거든요.
음.
근데 일본의 도쿄의 매장이 공식, 그러니까 독일에서 직영으로 운영하는 매장이 있더라고.
어.
그래서 갔는데 어, 진짜 귀여운 거 많아요.
음. <laughs> 이건 뭐야, 근데?
저희는 아직 인형을 하나도 안 샀거든요. 그래서 이게 첫 인형이야.
안에 인형이 있어?
어, 어.
근데 이 가방도 귀여운데?
너무 귀엽지?
어.
그래서 이게 가방 있는 게 훨씬 더 비싼데 오빠가 가방 있는 걸 사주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걸 샀어. 엄청 귀엽다? 이렇게 도시락통 같이 <laughs> 열려요.
그러니까. 애기 인형이야?
어, 애기 인형이야.
어, 너무 부드럽다.
진짜 귀엽지?
응.
그래서 보통은 슈타이프 직구 하시면은 막 구만 원? 십만 원대 어, 되게 비싼 테디베어 인형인데 저희는 근데 이게 케이스 있는 버전이라서 한 십이만 원?
비싸네.
십삼만 원 정도 했는데 그래도 여기다가 인형 넣고 다닐 수 있지 않을까?
어. 애기 크면은 이거 가방 쓰라고 줘.
<laughs> 어. 그니까. 그래서 언젠가는 써주기를 바라면서 이걸 샀어요. 도쿄에 찾아보니까 되게 고급스러운 애기 옷 파는 브랜드들이 되게 많더라고.
음.
돈 많은 엄마들이
<laughs> 많은가 보네.
<laughs> 많은가 봐. 일본 브랜드인데 비싼 그런 브랜드가 많더라고.
음.
이거는 제가 다이칸야마에 놀러 갔었는데 엄청 큰 신생아 용품도 팔고 좀 큰 애기 옷도 파는 그런 가게가 있었어요.
음.
너무 귀여운 거야. 근데 다이칸야마 이쪽에 되게 애기 용품 샵이 많은 것 같아.
음.
이렇게 세트로 손싸개랑 양말이랑 세트로 샀어요. 이불도 샀어. 애착 이불 같이.
곰, 곰돌이.
음, 이게 근데 싸진 않았어요. 한 육, 육만 원 했어.
음.
근데 저도 사실 아직 <laughs> 애기 용품을 그렇게까지 공부를 한 상태가 아니어서 그냥 한국에서 사실 얼마에 파는지 잘 몰라요.
음. 음. 음.
근데 이건 이제 육만 원이었는데 예뻐서 샀다. 잘 쓰겠다. 다 일본 가면은 아카짱 혼포라고 그게 약간 좀 코스트코 같이 아기 용품만 파는 이런 대형 몰은 아닌데 어쨌든 그런 쇼핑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음. 음. 오. 오. 음.
와, 근데 저 진짜 공부를 안 하고 가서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음.
이거는 메쉬로 된 약간 점프수트?
음. 음.
그래서 저는 완전 이제 신생아 때 쓸 수 있는 거 위주로 샀는데 사이즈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쪽쪽이. 아, 근데 거기 진짜 쪽쪽이가 귀여운 게 너무 많아요. 너무 귀엽지? 완전 다 사오고 싶었어. 애기가 싫어하는 것도 있고 좋아하는 것도 있어서 약간 써보고 더 사는 걸 추천하시더라고요.
음.
그 다음에 이게, 이게 또 약간 국룰같이 다 거기서 딸랑이를 사오시더라고.
어, 소리나. 음.
<laughs> 원래 제일 많이 사시는 거는 이제 여기 호빵맨이 그려져 있는 호빵맨 버전을 제일 많이 사시는데 남편이 호빵맨을 싫어한다고 해가지고.
음.
<laughs> 그리고 이런 약간 헝겊 거즈?
음.
또 많이 많이 필요하다고 해서 있으면 쓰겠지 하고 샀고, 나 이것도 항상 꼭 사오시더라.
음. 이게 뭔데?
이게 이제 애기가 이가, 이 낳을 때 이간질했잖아.
음, 음.
근데 강아지랑 진짜 비슷해. 강아지도 처음에 막 이 날 때 막 엄청 장난감 사줘야 되잖아, 이갈이 하는.
맞아. 맞아. 강아지 한번 길러봐서 다행이다.
이거는 이제 약간 칫솔 같이 쓸 수 있는? 이걸 이제 물고 있으면 약간 양치가 되는 거라고 하는데 다시 한번 자세히 찾아봐야 돼.
음, 음. <laughs>
이거는 이제 손에 껴서 양치해주는 거.
음. 강아지들도 이런 거 있잖아.
맞아. 그러니까 되게 비슷해.
<laughs>
이거는 이제 목욕물 온도 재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
귀여워.
이것도 완전 항상 다들 꼭 사오시는 거. 이게 애기 어 욕용, 뭐 목욕용품?
바디, 바디워시? 음,
근데 저는 이거를 그냥 큰 거를 하나 사고 싶었는데 그 다 품절이고 이렇게 세트로 묶음으로 파는 거밖에 없어서 이렇게 면봉이랑 이렇게 들어있었어.
음.
양말도 너무 귀여운 게 많아.
귀여워.
근데 정말 다 살 수 없으니까. 양말 같은 거는 가격이 두 개 구천 원? 너무 웃긴 게 우리가 그 전날 콩이 옷을 이걸 사줬어.
응.
너무 귀엽잖아, 수박.
어, 어.
근데 그 다음날 아카짱 혼포를 갔는데 <laughs> 이게, 이게 있는 거야.
같은 원단이네?
애기 옷인데 어떻게 이렇게 같은 수박일 수가 있어? 둘이서 입으면 귀여울 것 같아서 샀어요. 이제 요즘에 엔화가 싸니까 일본으로 태교여행 진짜 많이 가시더라고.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진짜 용품이 다 싸.
음, 음,
그래서 뭐 유모차, 그리고 이런 애기 허리띠?
음,
이것도 제일 많이 쓰시는 브랜드인데 베비뵤. 이제 애기 이렇게 앞에 매는 그런 어깨띠인데 들고 오기 번거로울 것 같아서 살 생각이 없었거든요.
음, 음,
<laughs> 근데 가서 보니까 가격이 한국에서는 삼십이만 사천 원이야. 근데 거기서는 이십오만 팔천 원이야. 근데 이거뿐만이 아니라 뭐 스토케 많이 쓰는 트랩트랩이라는 이제 애기 의자 있거든?
음,
못해도 하-, 다 이, 삼만 원은 싸게 파는 것 같아.
음.
그리고 유모차를 봤는데 <laughs> 보고 있는 게 요요 유모차랑 제일 많이 사는 부가부 그 둘 중에 하나를 사고 싶거든. 근데 진짜 반값인 거야. 응.
진짜?
그래서 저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유모차는 진짜 너무 사오고 싶은 거예요.
근데 사, 어떻게 사?
뭐 현실적으로 저도 어떻게 사올지를 모르겠어서 그냥 와 부럽다 막 이러면서 <laughs> 가격이 이 정도로 차이 난다고 막 이러면서 추가 화물 같은 걸로 뭐 가져오려면 가져올 수 있나?
그래서, 어, 어, 어.
그냥 이건 정말 들고 올만 하거든요. 나 그냥 이렇게 들고 왔어. <laughs> 공항에서.
<laughs> 그다음에 혹시나 도쿄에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맛집?
음.
뭐 가서 뭐 먹었는지 몇 개 추천드려보자면은 신주쿠에 있는 츠케멘 맛집이거든?
음.
타츠노야 츠케멘이라는 데인데 되게 관광객들 사이에서도 엄청 유명한가 봐.
음.
나도 아마 어느 뭐 유튜브인지 뭔지 어디서 보고 여기를 저장을 해놨던 것 같아 내가.
음.
근데 평점도 엄청 높고 일단 웨이팅이 있어.
음.
사실은 전 이런 데 잘 안 가거든요.
음.
뭐 줄을 서야 한다거나 관광객들도 많이 아는 곳이라거나 이런 데는 왠지 선호하지 않는데 근데 하도 맛있다고 어디서 들어가지고 갔어요.
맞아. 음.
그래서 한 삼십 분 넘게 그 앞에서 기다렸던 것 같아.
오.
근데 전 츠케멘을 항상 일본에서 꼭 먹고 오는 메뉴 중에 하나여가지고 먹었는데 진짜 맛있는 거야.
음. 오.
그러니까 약간 이제까지 먹었던 츠케멘이랑 조금 맛이 다른, 달랐어요.
오.
근데 엄청 맛있었어요. 그리고 이 츠케멘 국물 안에 곱창 같은 게 들어있어요.
아.
국물 안에 떠있는 건더기를 먹어도 되게 맛있고요. 다 먹은 다음에 죽 만들어 달라고 하면은 국물 가져가서 거기다 죽 같은 거 넣어주거든요.
음.
면도 먹고 밥도 먹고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다만 원래 츠케멘집이나 라멘집은 웨이팅이 엄청 빨리 빠져요.
음. 맞아.
근데 여기는 죽까지 먹는 코스가 하나 더 추가돼 있어서 생각보다 막 엄청 빨리 빠지는 느낌은 또 아니었어요.
아. 음.
그러니까 너무 길다 하시면은 다른 데를 추천드리지만 설만하다 하면은 한 번씩 먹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음.
아, 근데 제가 요번에 신주쿠나 시부야 이런 데 숙소를 잡은 게 아니라 운동을 하러 간 거기 때문에 요츠야라는 동네에 숙소를 잡았어요.
음.
근데 여기가 신주쿠랑 그렇게 멀지 않아.
음.
아무래도 이 근처에 뭘 많이 가게 되잖아.
음.
관광지는 아니니까 이제 가실 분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혹시 이 동네를 가시게 된다면은 여기에 이제 그 슈퍼마켓 같은 몰이 있어.
음.
코모레 몰이라는 큰 빌딩의 지하에 있거든? 여기는 신선식품이 진짜 대박이에요.
음.
일단 빵류 이런 거는 당연히 많고 이런 거 있잖아.
응. 오.
도시락도 진짜 진짜 많고 근데 진짜 싸고. 말이 돼?
어.
이거? 이게 말이 돼?
그니까.
이게 말이 돼?
<laughs> 진짜 싸다.
근데 이게 말이 안 돼. 그러니까 편의점보다 진짜 훨씬 싸고요.
어떻게 그렇게 했어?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스시가 스시가 진짜 퀄리티가 좋은데 육백 엔대도 있고 칠백 엔대도 있고 막 사백 엔대도 있고.
오. 진짜 가격이 괜찮다.
우리가 여기서 그 저녁으로 사 먹었던 게 한 천이백 엔?
응.
천삼백 엔대 초밥 세트를 이제 사 먹었는데 너무 내가 진짜 일본에서 먹었던 그 어떤 <laughs> 초밥집보다 진짜 너무 맛있는 거야. 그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회가 또 엄청 많아요.
어, 우와.
심지어 이런 참치회, 마구로도 진짜 종류가 많은데 이 마구로도 하-, 먹어봤거든요.
음.
진짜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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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서 아 진짜 이 몰을 숙소 먹는 내내 맨날 맨날 가도 되겠다 싶었을 정도로 너무 먹을 게 많아서 진짜 너무 행복했던 몰이었어요.
어. 이런 마트 들어가 보시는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어. 일본에는 약간 흡연 가능한 다방 있잖아.
음, 음,
키사텐이라고 부르는 다방이랑 나폴리탄이나 이런 음식들 몇 개 파는 곳들이 있어요.
음, 음,
되게 오래된. 일본을 진짜 느껴보고 싶으시면은 너무 담배 냄새 이제 싫어하신 분들은 좀 싫어하실 수도 있겠지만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음,
겉으로 보이는 건 되게 허름해.
음,
근데 먹어보면 또 되게 맛있거든요.
오,
이런 되게 평범한 에그 샌드위치 이런 거였는데 진짜 너무 맛있었고 나폴리탄 파는 할머니가 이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해주시는 데가 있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음, 어. 오. 긴자에 빵메종이라고 이게 엄청 유명한 소금빵집이야.
음, 어, 맛있겠다.
근데 여기가 줄을 보통 진짜 한 1시간, 두 시간 그렇게까지 서는 집인데 제가 어디서 이렇게 막 찾다가 되게 꿀팁을 알아냈어요. 대기할 수 있는 큐알코드를 거기에 찍는 게 있거든?
음,
근데 현장을 안 가도 이 링크가 있으면은 거기에 대기를 걸 수가 있어요.
음, 어, 팔십?
이런 식으로 지금도 어, 순번 대기를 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충 내가 긴자에 뭐 이 시간대에 가겠다 이걸 어느 정도 스케줄을 맞춰서 하면은 전 진짜 그래서 현장에서는 대기를 일 분도 안 하고 그냥 딱 들어갔어요.
음, 음.
그래서 가서 먹어봤는데 아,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laughs> 약간 한국에서 먹는 소금빵이랑 좀 달라.
왜?
약간 버터 함량이 더 높은 것 같고 어, 그리고 일단 씹으면 겉은 바삭한데 안에는 거의 약간 없는?
바삭해? 음.
왜 크로와상도 겹이 너무 많으면 씹으, 씹어 먹으면 안에가 비어 있잖아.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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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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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거의 그런 느낌. 그래서 저희는 사자마자 밖에서 먹었는데 어, 진짜 맛있더라고요.
음.
근데 여러 개 먹기는 조금 느끼할 것 같지만 뭐 고구마 소금빵도 있고 소보로 소금빵 뭐 약간 이런 종류가 어, 많이 있어.
맛있겠다. 음, 음. 종류가 많구나.
그리고 여기는 이제 브런치 약간 점심 먹을 수 있는 집인데 뭐 하와이 음식 하는 음식점이에요.
음,
근데 도쿄 돌아다니다 보면은 에그앤띵스도 진짜 유명하고 약간 그런 하와이 무드를 가진 식당이 되게 많고 줄도 항상 엄청 많이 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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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도 제가 다이칸야마 갔다가 우연히 이제 보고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 거야.
음.
그래서 가서 저는 음, 로코모코랑 그냥 에그 베네딕트 먹었어요.
로코모코야? 음.
근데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음.
<laughs> 진짜 맛있었어요. 그래서 웬만한 브런치 가게보다 맛있는 집이었다? 이, 저는 주말에 가서 웨이팅이 좀 있었는데 그래도 뭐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리면 들어갈 수 있는 정도?
웨이팅 길어. 음.
다음에 갈 때까지 안녕. 저희 대신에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laughs> 먹어주세요.